드디어 봉천동에 신축 3룸이 떴습니다. 안녕하세요, 대산하우징입니다. 오늘은 관악구 봉천동에 나왔습니다. 봉천 서울대 입구, 낙성대 입구 정말 매물 없는데요. 진짜 오랜만에 신축이 나왔네요. 퀄리티 정말 좋고요. 몸만 오셔도 되는 3룸 풀 옵션이에요. 총 1개동 36세대, 방 3개, 화장실 2개, 다용도실 1개 구조고요. 중고등학교, 현대시장, 국사봉 가깝고요. 냉장고, 세탁기, 건조기 기본 옵션이고요. 넓은 평수고요. 거실, 주방, 방들 막힘 없고요. 정말 좋습니다. 메인 화장실 욕조 시공되어 있고요. 안방 사이즈 좋고요. 에어컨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방 화장실 가는 길에 붙박이장 쭉 되어 있고요. 샤워부스 시공된 안방 화장실, 봉천동의 진짜 귀한 3룸입니다. 신축빌라 최신 정보 매일 업데이트됩니다. 구독하고 내 집 마련 혜택 감사합니다.